다른 분들 입장하지 마세요.
로딩이 좀 기네요. 또.
네.
음.
수성조님들 들어오세요. 수성조님들 들어오세요. 네, 카페님, 진오빠, 눈꽃님. 네, 기지주님들 들어오세요. 예, 전원 들어오세요.
아, 또 기종 있게요, 옷을.
예, 한번 들어오세요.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수성조 버프 좀 챙겨주세요. 잠깐만, 치우님 한 분이 없다, 우리. 어느 분이 이거 건드셨어요?
연인님이 외부 리딩 할 거예요?
네.
근데 우리 파트
어느 분 목소리가 이렇게 현이처럼.
너무 아, 천상의 마술사입니다.
<laughs>
예, 해드릴까 해서요.
아, 예. 아니, 괜찮아요. 저 병력 타고 와서요.
예. 좀 전에 외부 저기 하다가 아주 혼났어요. <laughs>
왜요?
아, 수호가 하면 웬만하면 그것도 주보틀이라 죽지도 않습니다. 근데 옷만 몰고 오면 때려 죽이네.
수호를요?
놀랐어.
자, 광역 자제하시고요.
힐 주는 사람이 없어, 힐 주는 사람이.
충에 참을게요.
<laughs>
진짜 희한하게 우리 보루는 되게 조용해. <laughs>
예. 놀러 온 사람들 많아가지고.
그 웨이브 마도병까지 잡고 나갈게요. 웨이브 3, 4번 잡고 나가겠습니다. 이동할게요. 성벽 대기해주세요. 저 머리층 안 찍혔나요? 저희 철벽 올려주시고요.
죄송합니다. 2층 올라갈게요.
저 반대편 법 데리고 올게요. 억을 잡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안 하려고 그래요.
저희 5번부터 잡을게요.
주성도 2층 올라오세요. 네, 주성도 2층 올라오세요.
목소리가 너무 안 들려.
수성도 2층 올라와 달래요.
네.
2층 올라오세요. 방송기도 주실게요.
아, 그래, 그래.
저격병들을 좀 억을 먹어야 되는데.
1번부터요.
네.
반대편 성벽 가실게요. 성벽 대기해주세요. 얘는 뭐야? 여기서 뭐해?
어휴, 학원까지 데리고 가시고. 허벅시키지 그래요.
<laughs> 전판에 힘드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힐을 안 한다니까요, 힐을. 아,
다 사연이 있으셨을 거예요.
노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3번 잡을게요. 아, shard가 비싸서 안 가려고 했는데. 성벽 대기할게요. 올주예요.
파스트 안 데려와요?
네. 저희 수성조로 하나 보낼 거예요. 저희 3번부터 잡을게요.
2번부터 봐.
아,
뒤로 빼기요. 빨리 뛰어, 2번 뒤에.
네.
저희 지하수로 빠르게 이동할게요. 아직 안 깨졌네요. 좀 쉴게요.
저거 저 뒤에 거 하나만 당겨서 주세요.
예.
보스 좋네요, 조용하고.
희한하게요. 저희
2번.
네.
포스는 진짜 조용해요.
네.
<laughs> 다른 포스 들어가 봤는데 막 정신 없더라고요.
아, 즐겁게 떠드는 거하고 막 기분 나쁘게 떠드는 거 있잖아요. 막 그런 식이어서 막 이상한 얘기도 하고 막.
네.
<laughs>
기지조 돌아오면 좀 시끄러울 거예요. <laughs>
일러야지. <laughs>
아, 일러도 돼. 안에 들어가서 잡을게요.
39초, 38초.
<laughs> 아니에요. 아직 안 잡혔어, 우리.
그러니까.
치유님들이 M 관리 잘해가지고 마력 지원을 해드릴 게 없네요.
23초. 올라갈게요. 형이, 잠깐만, 아이고. 형이야, 여기 있으면 돼. 여기서 뜰 거야. 아니, 그 앞이구나. 여기서 뜰 거야.
어디에요?
위에, 여기에 하나랑 언니 있는 데 있지. 형이 어디 갔어?
저 밑에요.
위로 올라와.
<laughs> 내가 막 이거 다 빼놨는데?
네?
예,
그 뒤에 오잖아요.
여기서 하면 될 거야.
뒤에 오네.
이 위에서 하나 뜨고, 요 밑에쯤에서 하나 뜨고.
네.
거기 있으면 돼.
확 덮쳐요, 같이. 예, 예. 검정님 두 분이나 되는. 오케이.
몹 지나갈 때 애들 조심하고, 형이.
부활을 했어요.
외형을 이쁘겠네요. 골진님. 오, <laughs> 검성답게 했어요.
<laughs>
<laughs> 자, 철벽 받고 멋지게 그냥 쫄 같이 해주세요.
자, 이제 떠요.
자, 미리 예측일.
네. 네, 들어가세요. 검사님들 들어가 주세요.
희꽁님한테 미리 말했죠. 자, 오케이.
1, 2번만 잘라주세요.
오호호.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방석길 보시고 갈게요.
이 파트 되게 좋네요. 잘들 하시고. 아, <laughs> 이상한 포스 가면 고생하는데.
성벽 대기해주세요. 쫄 나오니까 쫄 지나가고 데리고 올게요. 검성님도 억을 좀 먹어주세요. 잡고 계세요. 네, 4번 오면 4번부터 잡아주세요. 여기 흡덧 되시면 흡덧 좀 깔아주세요. 동성님. 50초.
잘못된 대상입니다.
저희 반대편 전차 부시러 갈게요.
1, 2번 선발이에요.
또 지나가면요. 사파님들 전차 좀 부셔주세요. 3파님들 올라갈게요. 아, 호루님 오셨구나. 수고하셨어요. 몹 지나가면 갈게요. 이제 사진 떠요. 저희 올라오는 것만 잡을게요. 올라오세요. 오빠 사진 떴어? 차팟은 전차 다 부시면 저기 탑 부셔주시면 돼요. 탑 쪽에 가 계시면 돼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뒤에 한 방 쏴주세요.
뒤에 좀 싸줘? 잡을게요. 그냥 이거 마도병은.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기지조가 조금 늦게 올 거예요. 쫄 나올 때 됐어요. 벽에 붙어서 잡아주세요. 부셔주세요. 빠르게 이동할게요.
기지도가 늦게 오네.
기지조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너무 늦게 왔어.
아니, 굴수 내가 안 해가지고, 안 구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요. 제가 그냥 뛸게요.
어.
우리가 전차
기지존으로 오면 전차 부셔주세요.
네.
이거 애들 풀리나?
낙지, 수성조까지 들어가 보려고.
아니, 수성조로 들어가셔요.
네. 아,
들어가셔요.
유성주 이막 데리고 와, 이막.
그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뭐야, 아, 유성 한 방에 빼면 되겠네.
15분 30초, 15분 27초,
57초야.
23.
들어갈게요, 웨이브.
자, 마법봉 치지 마세요. 마법봉 치지 마세요, 그거. 떨어졌네?
떨어졌어요? 이거 빠르게 꼬시고 들어갈게요.
아, 이거,
올라와서 4팟 왼쪽, 3팟 오른쪽 갈게요.
아,
유성주 이막 갈게요.
조금만 더 채우지.
네, 들어갈게요.
구정 모자란데?
어떤 거요?
아, 지갑 구정이 모자란다고요?
헐. 수성조 여기 뒤라보세요.
젤리 먹죠, 뭐. 이거 통일해 주세요. 내려오면 내려오고 올라오면 올라오고. 여기 밑에 있고 하면은 통에 안 들어가거든요.
네, 저희 위에서 받을게요.
위에서? 예.
누나 몇 초예요?
15분 27초.
저희 여기 폭탄짐 모여서 27초요? 35초에 풍 받을게요.
싫은데?
전화 35초 콩 받을게요.
아, 맞다. 형이 오버구나. <laughs>
싫은데.
감사합니다.
저희도 풍 받을게요. 또 빠져주세요.
됐어요.
네, 1, 2번에 형이 빼면 돼요. 아직, 뒤에 세 마리가 남았다.
저 뒤에 세 마리까지 더 안 되냐?
예. 아직이요.
야, 뺄래.
이거 들어가서 잡을게요.
지금 쏘면 될 거예요. 아직. 지금.
눈꽃 나비님, 어글 쳤어요.
눈꽃 나비님. 상대를 봐주세요.
중간이 앞으로 와주세요.
오, 정치 딱 좋네.
점수가 왜 이렇게 많어?
B조에서 많이 온다.
나 기지죠.
예.
헐.
방패 1번 집중일 좀 주세요.
제 웨이브 전환 내려갈게요.
음유님은 그냥 힐 하세요. 자신 일 하세요.
방패 1번 집중을 해주세요.
방패 1번 집중일 해주세요.
어글 켜요. 미용수님.
이게 바이퍼였어요.
네네네.
그럼.
뭐야.
나비님이요.
이거 죽었다.
제가 부활 낼게요.
아직 이따 넣어, 이따 넣어. 강충이야.
강충이야.
이거 일하지 마.
부활 안 들어간 것 같아.
형이 늦게. 아, 내 애미 없네.
나비님 계속 어글이네요. 강태징 집중 1 좀 주세요.
호범님도 스킬 다 올려주세요. 2차 나오기 전에 다 잡을게요. 아, 어글 켜야. 마주치면 이중.
이중.
이중까지만 얘기할 거야. 죽으신 분 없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자, 상자는 누구였어? 쭈니야?
준이야, 션이야. 얘기해주세요, 상자.
빼주세요.
상자 까지 마세요, 다른 분.
그니까.
제가 할게요.
파이팅!
마주보르도 무기 한번 나와보자.
한 번을 안 나오냐.
와, 대박.
<laughs> 손 뗐어, 바로.
에라이.
안 났나 보네.
네.
아,
영모 올주고요. 영방 치유님이요.
마부.
신발인가?
오,
돌리세요.
아, 너 아깝다, 야.
928이 최고예요.
현이 920 나왔나?
영모 올준가?
989. 이거 무조건 내 거다, 이거. 989, 989.
뭐, 영방도 올무에?
아, 영방은 치유님이야.
<laughs>
세 달이 뭐예요?
준이 형 따라와라.
아,
아, 뭐야. 스틱 굴리지 마지.
일로와. 하이캐릭 따라와, 하이캐릭.
어디요?
여기. 하이캐릭.
아, 세달 넘게 좀 마무리.
와, 진짜 못 먹네.
하트징 따라가면 돼요. 형, 화장 드릴게요. 아, 제가 옷.
지금 배우라는 거야, 희준아. 원래 살살이 하는 게 따로 있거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어. 아, 이거 안 먹었니?
저 포스 모집할 때.